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준비 없이 받으시면 저 같은 꼴 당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박사입니다. 대부분 농사 지시는 분들은 수확 끝나고 어 이렇게 추비 감사비료 같은 거 뭐 많이 하셨을 텐데 어 오늘 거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 이거 지금 제가 <laughs> 여러분들 당근 많이 이용하시죠? 농사 짓는 분들 특히 당근 많이 좋아하시고 중고거래 많이들 하시는데, 당근에 퇴비를 무료로 준다고 하는 그 글을 봤어요, 제가. 그래서 아, 이게 뭐 웬 떡이냐, 퇴비 안 그래도 지금 많이 필요했는데 어, 어디서 오는 건지 뭐 이런 것들 여쭤보고, 그럼 나 좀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게 전부 받은 게 칠십 톤이에요. 그 카고 트럭으로 이십오 톤짜리로 어, 다섯 차 받았거든요. 다섯 차. 그러니까 그 정도 이제 받을 생각하고, 원래 이제 저 농장 진입로가 여기 이제 뭐 대부분 시골이다 보니까 진입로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 농장이 어, 마을로 진입하는 곳도 있고 이렇게 뚝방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거름을 제가 무료로 받았지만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희 농장에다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여기 지금 마을에 있는 땅이거든요. 저희 이제 삼촌 땅인데 어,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다 받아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십오 톤 카고차가 못 올라가요. <laughs> 진입로를. 그냥 농장 저희 그 밭 있는 데다가 그냥 내려놨으면 그냥 편하게 뭐 포크레인 조그만 거 하나 빌리고 퇴비 살포기 빌려다 혼자서도 뿌릴 수 있었는데, 지금 제 땅이 아닌 곳에다가 뭐 몇 킬로쯤 떨어, 지금 조금 몇 킬로 정도는 아니지만 몇백 미터 떨어진 곳에다가 이렇게 어, 야적을 해놓는 바람에, 이거 지금 만약에 뭐 봄 돼서 뿌리려고 하려고 하면은 여기에 지금 장비 포크레인도 있어야 되고 세레스 같은 것들 빌려야 되고, 위쪽에 이제 저희 농장에서 또 뿌리려면 퇴비 살포기도 빌려야 되고, 그쪽에도 또 장비가 하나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돈이 뭐 몇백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저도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진출입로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지금 이렇게 무턱대고 받아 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퇴비가 그 가지고 오시는 분들 얘기로는 그 돈분이랑 개분이 섞인 거래요. 그 동네 어르신들한테 여쭤봤더니 거름은 좋대요. 근데 부숙이 하나도 안 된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냄새가, 이거 지금 제가 시월 달에 받아가지고 지금 야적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처음에 받았을 때 동네 어른들이 어떤 놈이 똥, 똥 냄새 이렇게 풍기냐고 난리 난리가 났었어요. 너무 냄새가 심하다. 그래서 막 몇 킬로 떨어진 데서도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때 부랴부랴 비닐도 이렇게 큰 게 별로 없어서 농자재산 가가지고 요 비닐 한, 한 장이 사만 사천 원인가 그래요. 요 하우스 비닐이거든요. 그 어떻게 해요? 비닐도 없고 뭐 제가 가지고 있던 비닐도 없었으니까 그때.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네 장 사갖고 와가지고 겨우겨우 덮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아무 생각도 없고 어 그냥 공짜로 준다는 그 말에 딱 꽂혀가지고 어, 비닐 같은 것도 준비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 거름을 받다 보니까 생각지도 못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근이나 이런 데 보면은 뭐 저렴한 것들은 뭐 좀 올라와 있는 것들도 있는데 무료로 준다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왕왕 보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무료로 받는 건 좋은데 내 농지에 이제 야적을 해놓는다든지 그런 위치도 있어야 되고 차가 어떤 차가 싣고 오는지를 꼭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마을 같은 데 이렇게 지나야 되고 진입로가 녹록치 않은 농지에 있는 분들은 이거 싣고 와도 어디 내려놓을 데 없으면 큰일 납니다 진짜. 그러니까 저는 다행히도 여기 삼촌 땅이 있어서 이렇게 여기 내려놨지만 만약에 야적할 공간도 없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눈앞이 깜깜합니다. 이 거름 받는 데는 또 이게 토지가 또 다른 농사도 안 되잖아요. 아시겠지만 거름짜리는 농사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누구도 자기 땅 빌려주려고 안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무턱대고 무료 퇴비 그냥 이렇게 당근에서 보시고 그냥 아무 준비도 없고 생각도 없이 그냥 이렇게 퇴비 받아가지고 뭐 무료 퇴비라고 받으시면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준비 없이 받으시면 저 같은 꼴 당합니다. 지금 이게 칠십 톤인데 공투 빌려가지고 하루 만에 이제 날르려고 이제 한, 하면은 날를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중간에 이거 부숙이 안 돼 있으니까 한번 또 뒤집어 줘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후숙 시키려고 요소 좀 뿌려가지고 요소나 뭐 그 미생물 같은 거 농업기술센터에서 주잖아요. 그거 갖고 와가지고 이제 한 뭐 십이월 말쯤이나 요때쯤 한번 뿌려가면서 뒤집을 생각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칠십 톤인데 이거 지금 운반하는 것도 정말 지금 깝깝합니다, 사실.
그리고 자꾸 이거 비닐도 바람에 날려서 요렇게 많이 덮어 놓는다고 덮어 놨는데 이 타이어도 겨우겨우 구해가지고 갖다 이렇게 올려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퇴비나 요런 것들 여러분들 뭐 많이 활용하시고, 퇴비도 좀 싸지도 않아요. 뭐 농사 많이 짓는 분들은 엄청 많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후숙 퇴비나 이런 거는 또 다 값이 비싸잖아요. 돈 좀 아껴 보려고 하다가 이게 된통 지금 당한 꼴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시행착오 겪지 마시고 어, 준비 잘 하셔서 어, 무료로 준다고 하면은 뭐 물론 요즘 퇴비 같은 거 무료로 주면은 굉장히 고마운 일이죠. 그래서 그런 준비를 저 같은 시행착오 없이 철저히 하셔서 농가 경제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서 내년에도 또 풍성한 수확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